오라메 만원짜리로 바닥 딱 12번만 돌릴게요. 딱 12번만. 하나, 둘, 셋. 500 넣고 50 먹으면 근절 영상 인정? 500을 넣고 50을 먹으면 근절 영상이라고요? 50을 먹었는데? 가만히 앉아갖고 손가락 까딱하고 50을 먹었는데 근절 영상이라고요? 정말요? 무슨 일을 어떻게 하면서 돈을 얼마나 쉽게 벌길래 앉아갖고 손가락 까딱하고 50만원 벌고 도박 근절 영상이라 말씀하실 수 있는 거죠? 뭐죠? 뭐가 터진 거죠? 댓글 보면서 말하느라 못 봤어. 뭐야? 근절 영상 치고는 너무 화려하지 않나요? 형 만원짜리를 돌려가지고 1200만원을 주는데 이게 근절 영상이라고요? 정말요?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소고기 먹겠습니다, 오늘. 여기 근처 소고기 맛집 좀 찾아놓을게요. 와, 몇 번 돌렸는지 기억도 안 난다. 보셨나요? 300만원에서 1600만원까지, 400만원에서 1600만원까지 2분도 안 돼가지고 올라온 거 딱 보이시나요? 이거 금액 올리고 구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구매 딱 한 번만 할게요. 이거 구매 딱 한 번만 하도록 할게요.